이 얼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콘돌리자 라이스, 예전에 부시 대통령 때 국무장관을 했었던 인물이죠. 이 흑인 여성이 국무장관을 했다 해서 상당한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당시에 그런 인물이었는데, 이 인물이 이제 에이비씨 방송에 출연을 해서요, 더 뷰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서 아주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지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에, 콘돌리자 라이스 전 국무장관은 스탠포드 대학에 있는 후버 연구소에서 어, 지금 소장을 맡고 있고요. 이 후버 연구소는 어, 지금 전국의 유수 대학들을 상대로 하는 그런 그 보수 진영의 싱크탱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수적인 그런 그 정책이라든가 보수적인 아젠다, 어, 그다음에 시사 분석, 그다음에 향후 정책 개발 방향 이런 것들을 이제 제시를 하는 곳인데, 특히 교육 문제에 대해서 이날 이야기가 나왔던 것이죠. 이제 특히 스탠포드 대학이니까 뭐 아주 명문 중에 명문 아닙니까? 근데 이 어, 교육 이야기가 나오면서 홈스쿨링 얘기 그리고 성교육 이야기도 나왔다고 하고요. 방송 중에. 그러면서 이야기가 됐던 것이 바로 이제 비판적 인종 이론에 대한 이야기가 안 나올 수가 없었던 겁니다. 하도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근데 본인이 또 유색인종이기 때문에 이 라이스 장관은 학생들이 피부색 때문에 학생들 스스로가 피해자라고 생각하거나 그런 피해의식을 갖는다거나 혹은 억압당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한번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굉장히 짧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시고 자막을 읽으셔야 될 겁니다. 워낙 말을 빠르게 해서요.
Let me be very clear. I grew up in segregated Birmingham, Alabama. Mm-hmm. Um, I couldn't go to a movie theater or to a restaurant with my parents. I went to segregated schools till we moved to Denver. Mm-hmm. My parents never thought I was going to grow up in a world without prejudice, but they also told me that's somebody else's problem, not yours. You're going to overcome it, and you are going to be anything you want to be. And that's the message that I think we ought to be sending to kids. One of the worries that I have about the way that we're, we're talking about race is that it either seems so big that somehow white people now have to feel guilty for everything that happened in the past. I, I mm-hmm. don't think that's very productive. Or black people have to feel disempowered by mm-hmm. race. I would like black kids to be completely empowered, to know that they are beautiful in their blackness, mm-hmm. but in order to do that, I don't have to make white kids feel bad for being white. So somehow this is a conversation that has gone in the wrong direction.
네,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우리 아이들한테 인종차별이라는 건 미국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면 그것도 거짓말이 될 수가 있죠. 인종차별이 있긴 있습니다. 그건 뭐 아주 없다라고 제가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것이 너무나 조직적이고 거대해서 도저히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차별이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얼마든지 overcome, 그러니까 극복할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이죠. 부모가 자녀들한테 그렇게 가르쳐줘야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아이들의 교육의 방향이 되어야 되는 것이다. 예.
그런데 지금 비판적 인종이란, 인종이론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게 아닙니다. 극복할 수 있는 문제다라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조직적이고 예, systematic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 개인이 극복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라고 단정을 지어버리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하냐면 백인들을 죄, 죄악시하게 되는 겁니다. 그동안 백인들이 학대하고, 예, 뭐, 저, 점령하고, 예, 지배하고 그렇게 해와오면서 누려왔기 때문에 그들이 과거에 저, 저지른 죄에 대해서 지금 배상해야 된다. 예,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피지배자와 지배자의 관계를 뒤엎어버리겠다라는 식의 아이디어까지 이제 발전하게 되는 그런 것이죠. 인종 간의 갈등을 만들어내는 아이디어가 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근데 이 라이스 장관이 하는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시면 이것은 그렇게 극복할 수 없는 문제가 아니라 극복할 수 있는 문제다. 너는 그걸 극복하게 될 것이야. 그리고 너는 네가 원하는 사람이, 네가 되고자 하는 사람이 너는 될 수 있어 라고 부모가 가르쳐줬다라는 것이죠. 그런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일했더니 국무장관까지 올라갔더라라는 겁니다. 지금 개천에서 용나는 시대 끝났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아메리칸 드림 끝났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정말 그러냐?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방향이 제대로 설정이 돼 있어야, 그래야 아이들이 그것을 극복해내고 바르게 그리고 성공적으로 인생을 설계, 설계하고 또 극복해낼 수 있고 무엇인가를 일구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이들한테 우리가 그렇게 가르쳐주지 못한다고 하면 아이들을 처음부터 패배자를 만들어버리고 피해의식에 쩌든 아이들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지난번에 저희가 의지박약 국민, 의지박약 국민들을 아주 정부가 양산해내려고 하고 있다, 키워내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비판적인 인종이론도 마찬가지인 거죠. 의지박약의 학생들을 계속 만들어내면 이 나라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피해의식에 쩌든 아이들을 계속해서 키워낸다고 하면 이 나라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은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국가가 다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예. 뭐 굳이 긍정의 힘 뭐 이런 거 얘기하지 않더라도, 예, 발전적인 이야기, 뭐 생산적이지 않다라는 얘기 다, 말도 나오지 않습니까? 생산적인 이야기, 이런 것들을 미래지향적인 이야기를 하려면 결국에는 이거는 극복해낼 수 있는 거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이 정신이 필요한 것이죠. 이 정신이 필요한 겁니다. 이거는 상당히 미국적인 정, 정신이고요. 상당히 기독교적인 정신이기도 합니다. 이거 제가 어, 그래서 자녀들한테 이 부분을 분명히 가르쳐야 될 것이다. 예. 잠시 비판적 인종 이론의 전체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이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고 무엇이 가르쳐지지 않는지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다면, 뭐 나는 학구적인 연구소 출신이니까 예, 학문적으로 논-, 논의되고 있는 문제인데 결국은 그것이 인종이 어떤 역할을 하는 부분이 아니, 아니다라는 것이죠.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비전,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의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한 문제로 작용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이고요. 적어도 지금까지 미국은 그런 비전이 있는 사람, 의지가 있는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일구어 나갈 수 있는 풍토를 제공해 줬던 나라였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그래 왔습니다. 이 풍토가 지금 점점 변하려고 해서 저희가 지금 안타깝다, 이걸 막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아이들에게 잘못된 교육을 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비판적 인종 이론을 없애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 비판적 인종 이론이 자녀들 학교에서 가르쳐주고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교육청 홈페이지 좀 검색해 보시기 바라고요. 학교 교사들이 그 학부모들을 위한 parents portal 같은 것들을 다 학교에서 제공을 합니다. 그럼 그 parents portal에 들어가 보시면은 학생들이 받는 커리큘럼들에 대해서 설명들이 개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 참고해 보시면 아이들이 어떤 교육을 받는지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정 그거 가지고 이해가 안 되고 궁금하시면 학교의 카운셀러한테 연락하셔서 상담하고 싶다라고 요청하시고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중요한 문제니까. 아이들한테 중요한 문제고 이거는 우리 집안의 미래가 달려있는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상담까지 받아보실 필요도 있다라는 이야기죠. 지금 라이스 장관 같은 경우에는 흑인이니까 아이들한테 예, 검은 모습이 아름다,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도록 그것을 완전히 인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자신에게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피부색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은 차별하는 사람들이 있기는 있으나 근데 그것을 차별이라고 이야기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도 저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나쁘게 차별하는 놈들도 있기는 있죠. 그런데 대부분은 그것을 우리가 차별이라고 받아들이기 전에 어떤 거냐면 그들만이 가지고 있는 그들의 자긍심 내지는 자부심으로 이해할 수도 있는 거, 있는 부분입니다. 한국 사람들 그런 자부심 굉장히 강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 한국보다 뭐 몇십 배 더 큰 대국 중국을 떼놈 이렇게 부르고, 예. 인구의, 인구가 세 배나 더 많고 경제력이 훨씬 더 센 일본에 대해서도 외놈 이렇게 부르고, 그리고 이제 전 세계를 지금 뭐 경찰 국가라고 이야기하는 슈퍼파워라고 이야기하는 미국을 놓고도 양놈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양키 놈. <laughs> 이게 지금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부심이라는 거는 대단하죠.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자부심들이 한국민에만 있겠느냐 이겁니다. 모든 국민들이 민족마다 인종마다 다 자기네 나름대로의 그런 자부심들이 있는 것이죠. 내가 너희보다 우월하다, 우리가 더 우월한 종자들이다라는 자부심들은 누구나 다 가질 수 있는 것이다. 근데 그런 자부심들을 표출해내는 것을 보면서 나를 차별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피해의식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그런 자부심은 있는 거니까.
그리고 어, 진짜 나쁘게 차별하는 놈들이 있으면 혼내줘야죠. 네. 근데, 네. 근데 그 기본적으로는 그들이 차별한다라고 해서 맞받아치는 것이 과연 진짜 혼내주는 것인가. 그래서 overcome이라는 표현이 저희한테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이다. 그건 넘어가, 넘어가서 견뎌내고 지나가는 것이지, 예, 막 붙어, 막 부닥쳐가지고, 예, 싸우는, 부닥쳐서 서로가 깨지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overcome 할 수 있다. 너는 그걸 overcome 할 수 있다. 이, 이 교육이 그러니까 어, 상당히 중요한 교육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쨌든 의미 있는 이야기가 지금 나온 것 같아서 잠시 전해드렸습니다.